올해로 십 주년을 맞은 뮤지컬 레베카. 오늘은 뮤지컬 레베카의 두 주연 배우님과 함께합니다. 볼륨을 높여요. 청초한 만남 옥주현 씨, 이지혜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청초, 청초.
<laughs> 지혜 배우님이랑 청하 언니랑 생일 똑같은 거 아세요? 이월
우와.
어.
구일 생이세요?
네.
<gasps> 그 공통점 많다고 하던데 생일이 같으면 오늘 서로에게
네.
음.
비슷한 점 많이 찾았으면 좋겠네요.
오, 그러게요.
라고.
어떻게 한번 찾아볼까요?
어, 좋아요.
엠비티아이가 어, 어떻게 되세요?
좋은데 저는 일할 때는 이에스티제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랑 정
어.
또 좀, 아, 큰일 났네.
반대네요. <laughs> 저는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저희 혈액형 B형입니다.
아, 어, 어, 공통점,
저도 B형이에요.
왜요?
공통점.
어, 다행이네요.
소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소름. 와.
<laughs> 댄버스 부인과 나의 캐릭터를 딱 다섯 글자로 어떻게 표현하고 싶으세요?
조합을요?
아니요. 댄버스 부인과 나의 캐릭터. 아니, 조, 조합으로 하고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 아니요, 너랑 엮이고 싶지 않아요.
싶으면 조합으로 하셔도 돼요. <laughs>
네. 네. 먼저 해보세요.
외유, 내, 강, 강 하면서 점점 더 제가 힐링을 받고 결국엔 거의 외유, 내, 강, 강에 가까운 여성으로 거듭나지 않나.
전
음.
네.
반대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 왜 강, 내 유유.
네, 유유.
어, 또 두 배우님 모두 여러 차례 레베카를 해오시면서 캐릭터를 바라보는 시선이나 연기 디테일도 달라졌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처음에 했을 때는 댄버스 부인이 너무 미웠어요.
아, 지금은 예뻐요?
아니요. 어, 너무 속상해서 이게 공연이 끝나고 나서도 이 뭔가 모를 찝찝함이 남는 댄버스 부인이 왜 그랬을까?
음.
막심이 왜 그랬을까? 자꾸 그 질문만 남았었다면 이제는 시즌이 거듭하면서 그 인물들을 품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어.
어, 진정한 이희로
어.
네.
거듭나셨네요.
댄버스 부인도 정말 불쌍하고
음.
음.
막심도 이해가 되고.
음. 저의 입장에서는 이희에 대한 미움이 공판 이후로는 없습니다. 밉게 대했던 순간들이 댄버스로서 미안해지는 마음이 안에
아,
음.
있거든요.
이런 얘기 처음 해봐요. 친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더 필요한 것이 있으면 책상 위에 내선 전화가 있습니다.
<laughs> 대살.
이제 편지를 작성하셔야죠.
아, 네.
청하의 볼륨을 높여요. 사 부 시작했고요. 오늘 저와 청초한 만남 갖고 계신 두 분, 청하고 힘찬 목소리로 누구죠?
청아한 목소리. 저는 이지혜고요.
성량요정! 옥주현이에요. 네,
되게
네.
이지혜 씨가 시켜가지고
잘하시네요.
와, 진짜.
해봤어요.
이번에는 네, 댄버스 부인과 나가 아닌 옥주현, 이지혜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아,
옥주현, 이지혜가 직접 추가할게요. 볼륨 위키! 드리는 질문에 빠르게
네.
아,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뭐든 다 잘할 것만 같은 이미지지만 진짜로 못하는 건 뭔가요?
정리정돈?
어,
전 정말 두 손에 뭔가를 들고 있으면 좀 바보가 되기는 해요. 그거를 어디다 갖다 놔야겠다의 다음 사, 생각이 들지 않고 일단 들었다가 한 삼 초 있다가 다시 내려놓고.
음,
집, 차, 대기실 다 조금 이렇게 너저분하게 다 있나요? 이렇게?
맞아요.
뭐
옛날에 예를 들면 일주일 만에 한 번이었다면 이제는 그렇진 않아요.
음.
음,
오, 아, 그럼 잘 하시는데요?
뒤늦게 조정 중이에요.
<laughs> 또 이번엔 이지혜 씨가 답변을 해주세요.
네?
이지혜에게 맛집 탐방이란?
삶이다. 행복이란 뭐 거의 맛집 아닐까요?
그렇죠.
그죠?
근데 저는 무대가 더 일 번이어서.
그렇게 말하면 제가 뭐가, 제가 뭐가 되죠?
<laughs>
저는 그냥 뭐 <laughs> 맛집 탐방로가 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 다음 주에 레베카 보러 갈 건데요.
네.
한남동 공연장 주변에 혹시 맛집 없나요?
이거 말해도 돼요? 가게 이름을? 아, 맛 안 된대요.
안 된대. 어. 무슨 종류인지만 얘기해봐요.
아. 무슨 중식인데요.
네.
목화솜 탕수육, 그 다음에 이제 에 그리고
음, 어딘지 알겠네요. 두 글자. 네. 수 있다.
음.
어향가지 새우가 있는데 철판에 이렇게 소스를 부어주시거든요.
네. 네, 지글지글.
어.
와, 가고 갈래요?
음, 조만간 콜.
네, 한남동 근처에 있어요.
네.
좋습니다.
블루스퀘어 근처에. 근처로. 네.
블루스퀘어도 특정 거기여가지고.
어머, 어머, 죄송해요.
네. 아, 방송이에요.
어, 제가 방송 초보여가지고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초
<laughs> 네.
첫인상 기준으로 댄버스 부인이 무서워요? 옥주현 언니가 무서워요?
아, 이거 바로 대답해. 옥주현!
<laughs> 어때, 어땠나요?
<laughs> 아, 아 일단 저는 그, 이렇게 누구랑 빨리 친해지는 것도 잘 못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너무 선배니까 사실 핑크 시절부터 저희가 나이 차이가 조금 나거든요.
첫인상이. 음. 네. 그럼요. 어.
그래가지고 <laughs> 최대한 거슬리지 말자.
<laughs> 네.
이게 목표였어요. 저의 첫 목표.
어, 네.
어.
그냥 거슬리지 말자.
어.
인사 똑바로 하자.
네.
그런 이미지였는데 요즘은 그냥 사랑스럽죠.
<laughs>
친해지고 나니까 귀여운 부분들이 많거든요.
어, 어떤 모습이 귀여움이 많이 남으세요?
생각보다. 일단 되게 귀신을 무서워해요.
나 이제 안 무서워.
안 무서워요 진짜로?
어, 난 귀신도 안 무서워.
아, 옛날에 맨날 <laughs> 밤에 슈퍼 간다고 저한테 통화해달라 그러고 막 이랬거든요.
어, 진짜.
아, 나 귀엽네.
에?
어.
아, 이거 취소할게요.
왜 이렇게 귀엽죠?
귀엽다는 말.
<laughs> 사실 제가 너무 귀여운 요소가 많죠.
다음 질문이 뭐였죠?
두 분 무대 밖에서도 레베카 상황극 즐겨 하시잖아요.
음.
오늘 청하의 볼륨을 높여요 오신 기념으로 레베카 상황극 해주세요 해주셨습니다.
이건, 이건 상황극이라기보다 사실 저희 삶이죠.
아, 어디 간 거야, 얘 정말. 얘! 너 어디 갔다 이제 와!
네. 아, 저 부인방에 잡지책 가지러요.
아, 넌 내 월급 받고 일을 하는 사람 기다리게 하지 마.
아, 그럼요, 미세스 바노퍼.
크림은? 아, 웨이터가 정말 멍청이.
아, 크림.
야, 이 멍청!
아, 저, 잠시만요, 미세스 바노퍼. 저, 선생님.
그래, 네가 해봐. 야, 선생이 뭐니? 여기가 학교야?
자, 크림 좀 부탁해요.
어휴, 지렁이 정말. 이런 거 해요. 네.
예, 이러고 놉니다.
와, 진짜요?
네.
와.
반오퍼 부인 되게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음, 지렁이 정말.
내 넘버는 아니지만 좋아하는 넘버 있으면 혹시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나요? 라고.
믿을 수 없어. 진짜 나 맞아. 그림 속 여인과 똑같아. 거울 속 내 모습 꿈은 아닐까.
도대체 무얼 바라고 벌써 여기로 온 건지. 내게 드윈터 부인은 이 세상 하나뿐인데.
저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지혜 배우님.
네.
배우님의 실제로 성격대로라면 맨덜리에 들어갔을 때 까칠하게 대하는 댄버스를 어떻게 대처하셨을지 궁금해요.
네. 저는 진짜 친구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런 댄버스 부인 같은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순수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음.
정말 빈틈이 없을 것 같지만 조금만 톡 터트려주면 정말 와르르 무너질 것 같은
와르르.
음.
그런 멘탈의 어떤 그런 분들이라서 저는 그 부분을 거슬리지 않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건드리면서 이 이희처럼 잘 지내려고 노력은 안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분들은 잘 지내려고 노력하는 순간
어.
더 벽을 치나다.
더, 그렇죠. 더 벽을 치게 되죠.
네.
우리가 친해질 수 있었던 계기도 사실 그거잖아요. 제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이잖아요. <laughs> 제가, 제가 애써 노력하지 않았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다가가지 않았을까?
음.
아, 벌써 이렇게 인사 나눌 시간이라고.
가라고요?
지금이요? 벌써요?
저,
정이 들었나 봐요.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청하의 볼륨을 높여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레베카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독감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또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